안녕하십니까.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 민주당 지지율이 이십삼 퍼센트가 됐고요. 태도 유보는 삼십구 퍼센트. 그러니까 국민들이 지금 여도 야도 에, 인정하지 않고 있는 그러한 비율이 삼십구 퍼센트, 거의 사십 퍼센트에 육박하다라는 여론조사입니다. 네, 엔비에스에서 여론조사를 실시했고 강원도민일보에서 보도했는데요. 이 엔비에스 여론조사, 그러니까 엠브레인 퍼블릭, 케이스탯 리서치, 코리아 리서치, 한국 리서치가 여론조사를 한 겁니다. 근데 여기서 보면은 네, 민주당이 이십삼 퍼센트 정당 지지도에서, 정의당이 오 퍼센트, 태도 유보가 삼십구 퍼센트가 나왔어요. 굉장하죠? 네, 국힘은 삼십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국힘보다 더 높은 게 태도 유보예요, 지금. 네, 그래서 국민들이 민주당도 국힘도 지금 신뢰하는 비율이 낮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의 보면은 네, 민주당 지지율 한 약 삼십, 네, 국힘 지지율 약 삼십, 예, 나머지는 이제 거의 중도 합리 세력들인데, 지금 여기서 보면은 국힘이 삼십 퍼센트, 네, 더불어민주당이 이십삼 퍼센트, 정의당이 오 퍼센트, 정의당은 항상 여기서 지금 답보 상태고, 태도 유보가 삼십구 퍼센트가 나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게 굉장히 주목할 점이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 결국에는 윤 대통령 지지율이 떨어지고 그러면서 지금 국민들 입장에서는 아주 분노하고 혼란스러운, 예, 그러한 정황으로 지금 가고 있는 것이다. 그래서 지금 상황을 이렇게 보게 되면은요, 에, 이제 조만간에 대한민국은 탄핵 정국으로 들어가게 될 겁니다. 그래서, 에, 이재명 대표에 대한 이제 구속, 네, 구속이, 에, 진행이 되면서 민주당 입장에서는 선제 탄핵 카드를, 에, 들 수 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요. 에, 그리고 이제 윤석열 대통령 입장에서는 자기 극우 세력들을 결집시키기 위해서 계속 전쟁 위기로 몰고 가고 있는 거죠. 그리고 부익부 빈익빈 상황, 이 급격한 금리 인상은 부익부 빈익빈으로 몰고 가고 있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이 국민들이 지금 정신 차려서 당장 금리를 내려서 가계, 기업, 무역을 살려라 라고 외치지 않으면 안 된다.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것이고, 그리고 민주당 입장에서는 굉장히 큰 딜레마에 빠져 있는 거예요, 지금. 그리고 이 민주당이나 국힘 내부에도 이 내각제 세력들이 움직이고 있는 거죠. 그래서 내각제 세력들이 아주 가면을 쓰고 지금 움직이고 있어요. 위장을 하고 가면을 쓰고 예, 움직이고 있다. 이것이 지금 현 상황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분석을 해야 합니다. 근데 우리 국민들이 지금 태도 유보인데 제삼 당이 제대로 지금 나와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제삼 당에서 어, 진보 보수, 좌파 우파 진영 싸움이 아닌 지금 대한민국의 저출산 고령화, 자살률, 서민경제 붕괴, 그리고 부정부패, 여기에다가 지금 급격한 다민족화, 또 대한민국에 아주 지금 아주 심각한 흉악 범죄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는데 이러한 부분들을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이 해결 중심 그러한 정당이 나와야 된다. 무엇보다도 또 국민 주권 정신을 반영하는 정당이 나와야 된다. 그래서 대통령 국회의원 국민소환제, 대통령 해임 국민투표제, 국회 해산 국민투표제, 국민투표 결정권을 갖는 국민이 갖는 국민투표 시민발안제 같은 이러한 정책을 내세우면서 자기들의 특권을 내려놓는 그러한 양심 있는 정당이 나와야 된다. 네, 그것이 지금 태도유보 삼십구 퍼센트라는 이러한 것이 의미하고 있는 것이다. 저는 그렇게 진단을 하고 있습니다.